2024년 9월 18일 테슬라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테슬라가 여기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W, X, Y 해서 WXY로 XZ까지 해서 복합 조정으로 그냥 나왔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자세히 보면 이사 라인이 지금 현재 이 오렌지 라인보다 더 누워 있습니다. 이사 라인이 완전히 flat하게 누워 있기 때문에 미리 마감을 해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5번 파동은 여기서 마감된 걸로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동이 여기 A, B, C, W, 그 다음에 W, X, Y로 X, 그 다음 Y, 삼각형 A, B, C, D, E 그렇게 진행을 한 걸로 counting이 가능합니다. 여기 1연장 터미널로 counting 해도 되는데 1연장 터미널로 counting을 하게 되면 파동 counting이 조금 복잡해집니다. 여기 있는 파동의 전체 파동에 여기 전체 파동 A, B, C로 봤을 때 이 382를 넘겨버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235를 넘겼거든요. 여기 382 지점이 235였는데 235를 넘겼어요. 그러면 모멘텀 4대 천왕이 ABC 미달형 C파가 되기 때문에 이 다음에 나오는 파동은 급락입니다. 급락. 그냥 free fall이거든요. 그냥 자유낙하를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보진 않고 여기 마감 파동이 충분히 터미널이 잡혔다고 보고 W, X, Y로 counting합니다. 그래서 W, X, Y로 보고 여기 아직 이 파동이 살아있다. 그리고 여기는 W, X, Y, X, Z로 내려왔고 여기는 W, 여기 W, X, Y. 그래서 삼각형으로 내려오거나 아니면 여기 C파가 내려오면 ABC가 될 거고 만약에 삼각형으로 내려오면 A, B, C, D, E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 어떻게 내려오고 있는지 보면 일단 터미널로 자세는 잡았어요. 근데 오늘 여기 삼각형 잡았던 게 약간 드라마가 있는데 잠시 그 드라마 얘기를 잠깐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파동 counting 얘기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침에 갑자기 또 갭 상승을 하면서 끌어올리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까지 A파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 파동을 counting 했더니 여기 ABC에 ABC 여기까지 하고 A, B, C, D 또 A, B, C, D, E, W, X, Y, X, Z까지 해서 여기까지 WXY로 B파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 파동이 올라가는데 여기 파동을 암만 counting을 해도 ABC가 안 나오는 겁니다. 계속 A, B, C, D, E에 A, B, C, D, E 하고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터미널을 잡은 줄 알았는데 여기도 터미널도 없고 모노파동도 없었어요. 그러면 얘가 삼각형이면 여기서 A, B, C 였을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 C파를 한번 뜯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C파를 뜯어보니까 C파가 여기 A, B, C 1, 2, 3, 4, 5로 해서 W, X, Y, X, Z까지 해서 복합 조정으로 여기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 터미널이 들어가 있는 게 거의 BCD인데 C파에 이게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서 일단은 이 뒤에 나와 있는 파동이 E파일 가능성을 일단 놓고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근데 사실 A, B, C, D 이거 약간 반칙이잖아요. A, B, C, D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내려와 줘야 되는데 이 파동 이거는 D파로 내려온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D파 치고는 너무 이것도 반칙이죠. 만약에 이게 D파라면 이것도 반칙입니다. 근데 삼각형은 반칙이 주특기이기 때문에 일단 뭐 삼각형이라는 걸 인정하고 일단 들어가니까 일단 A, B, C, D, E로 여기서 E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싶었죠. 근데 여기 파동이 고점 갱신을 못 했어요. 여기를 고점 갱신을 못 하길래 이상하다. 여기 내려가는 거는 요거밖에 안 내려가고 다시 기어 올라오면 이게 뭐가 안 맞는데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미 FOMC 그 담화문 발표하고 나서 나스닥은 11시 2분에 확산형 삼각형을 완성을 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얘는 A, B, C, D, E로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똑같은 시간에 여기 보시면 이 표시되죠. 여기거든요. 테슬라는 여기서 고점 갱신을 못 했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고점 갱신을 못 했네. 나스닥 빠지면 같이 빠지겠다. 그런데 테슬라가 여기서 파동을 확산형으로 여기 A, B, C 해서 여기가 이제 A, B, C, D까지 만들고 이게 고점을 높이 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파는 수렴형으로 물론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확산형의 추세를 그대로 1연장 터미널 모양으로 만들어 갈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요 고점만 넘어가면 여기죠. 이 고점만 넘기면 234.58을 넘기고 여기 235, 여기 235를 넘기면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했는데 정말 안 내려가고 바로 올려가지고 235를 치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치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거 보고 이 근처에서 제가 잡은 것 같아요. 이만큼 뺐다가 이 근처에서 잡았는데 터미널 말고 삼각형에서 이렇게 잡아보기는 처음인데 오늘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밤늦은 시간에 이때 차트 열고 같이 공감하셨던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테슬라는 터미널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터미널 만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여기 1, 2, 3, 4, 5로 만든 것처럼 보였는데 여기 터미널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미 ABC, ABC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ABC 내려오고 여기는 삼각형, 그게 WXY. 그래서 A, B, C, D, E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 D파는 삼각형으로 되면 안 되니까 여기 또 ABC 작은 거 하나 만들어주고 또 A, B, C, D, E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터미널이 내려오고 있고 연장 터미널이 작은 게 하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매매는 어떻게 할 계획이냐?
일단 이 터미널이 완성이 되면 터미널 끝자락에서 매도를 할 계획입니다. 인버스는. 그런데 터미널이 계속 이렇게 가늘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슬림하게. 그러면 사실 끝자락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모멘텀 변화를 예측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카운팅 자체가 너무 힘들거든요. 이렇게 내려오면. 그래서 조금 지켜볼 수도 있고, 만약에 이게 내려오면서 점점 fatty하게 바뀌면, 좀 뚱뚱해지면, 시간적으로 여유를 좀 두면 카운팅이 좀 수월해지기 때문에 그때는 터미널 끝자락을 한번 잡아서 매도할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일단은 홀드하고 있을 것 같아요. 가파르게 내려오면 매도 포인트 잡기 힘들 것 같고요. 만약에 내려오면서 점점 뚱뚱해지면 매도 포인트를 잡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얘가 다시 여기 A, B, C, D, E 이게 A야. 그리고 내려왔다가 B, C, D, E로 올리면 어떡하느냐. 아니, 그러면 할 수 없죠. 그러면 기다려야죠. 어차피 얘는 삼각형이고 삼각형의 마지막 파동 E 파동이 연장이 되다. A, B, C, D, E였는데 여기가 A, B, C, D, E로 바뀌면 어떡하느냐. 그거는 그냥 홀드 할 겁니다. 그냥 기다릴 거고, 여기서 그렇게 될까봐 또 여기서 팔거나 하진 않고 일단 1, 2, 3, 4, 5를 보고 완성되는 것까지 일단 기다리는 걸로 할 예정입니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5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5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